사고 후 운전자를 바꿔치기 하려 한 혐의로 경찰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 취재 결과 김 씨가 매니저에게 대신 경찰에 출석해달라고 요청했고 소속사가 사건 은폐에 개입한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밤 열한 시 사십 분쯤 흰색 에스유브이가 중앙선을 넘어 택시와 충돌했습니다. 멈추는 듯 했던 차량은 그대로 도주했습니다. 두 시간 후인 새벽 두 시쯤 김 씨의 매니저가 경찰에 나타나 자신이 운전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경찰은 차량 소유주인 김호중 씨를 찾았지만 김 씨는 사고 발생 열일곱 시간 후에야 경찰에 출석했습니다. 처음에는 매니저가 운전했다고 주장했으나 경찰의 추궁 끝에 자신이 운전했다고 인정했습니다. 이 사건에서 김 씨는 뺑소니에 이어 운전자 바꿔치기까지 시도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소속사는 매니저가 본인이 알아서 처리하겠다고 한 행동이며 김 씨는 이를 나중에 알았다고 해명했습니다. 음주 측정 결과 음주운전은 아닌 것으로 확인됐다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취재 결과 김 씨가 매니저에게 음주운전 사고를 대신 처리해달라고 요청한 녹취 파일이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경찰도 이 파일을 확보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김 씨가 사고를 내기 직전에 유흥업소를 방문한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소속사가 사건을 은폐하려 했다는 의혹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사고 후 김 씨가 정차해 있던 골목에 매니저 외에도 소속사 직원들이 여러 명 함께 도착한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이 골목은 사고 현장에서 멀지 않은 곳입니다. 김 씨의 연락을 받은 소속사 직원들은 택시를 타고 이곳으로 왔습니다. 경찰은 소속사 직원들이 범인 도피를 도왔는지 여부를 조사 중입니다. 또한 경찰은 김 씨 차량의 블랙박스를 확보하기 위해 압수수색 영장을 신청했습니다. 소속사는 각종 의혹에 대해 김 씨가 유흥업소에 갔지만 술을 마시지 않았고 매니저에게 대신 출석하라고 지시한 사람은 김 씨가 아닌 소속사 대표라는 입장을 어젯밤 밝혔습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소속사 매니저 김호중 다 구속수사하라. 음주운전에 바꿔치기에 끝까지 거짓말은 영구제명. 거짓말을 하려면 일관되게 하던지 쇼를 하고 있네. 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자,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유튜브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잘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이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지난 일월, 이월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초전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해봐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서 이런 썸네일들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초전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초전도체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유튜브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초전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이월 초 고려제강 종목을 추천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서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이월 초에 문자로 고려제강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일 점 오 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꼭 해보셨으면 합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공일공 팔사삼팔 칠육구이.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신청해주시면 되십니다. 저는 다른 것을 원하는 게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